네, 오늘 금요가정기도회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재하실 주님을 우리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갈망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소서. 오늘 우리 가정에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임재하셔서 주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임하여 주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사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부으시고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모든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임재하셔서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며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눈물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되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기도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0장, 오늘은 23절에서 33절까지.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서 33절까지. 신약성경 275면이네요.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서 34절. 찾으셨죠? 우리 한 절씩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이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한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오늘 성령의 사람 74번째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금요가정기도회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회 종들 축복합니다. 벌써 6월이에요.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한 주 한 주가 그냥 쑥쑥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을 여러분 결코 낭비하지 마시고 매일 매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하루는 그냥 지나치는 시간들이 아니고 매 순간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매 순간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삶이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고 우리의 일생 동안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74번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오늘 본문은 참 유명한 본문이죠. 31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죠? 바울 사도는 교회를 향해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명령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그 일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잘 사용해야 돼요. 예를 들어 바울이 오늘 음식을 예로 들었어요. 27절과 28절을 볼까요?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그렇죠? 만약에 너희들이 누군가의 집에 초청을 받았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음식이 무엇이든지 간에 먹으라는 거예요. 네. 묻지 말고 차려준 대로 먹으라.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율법이 금한 음식일지라도 얼마든지 믿음 안에서 먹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그 음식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말한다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지? 혹시 음식을 함께 먹는 사람들 중에 또 우상의 제물이라고 말한 사람이 믿음의 상처를 받게 되면, 다시 말해 아직 율법의 전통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 먹는 문제에 있어서 믿음의 악영향을 받을까 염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상의 제물로 밝혀진 음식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누굴 위해서? 믿음이 약한 사람을 위해서. 물론 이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29절과 30절 그 내용인데, 아, 내가 떳떳하면 그만인데 왜 내가 남의 양심의 판단을 받아야 돼? 내가 감사함으로 먹으면 그만이지. 이렇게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이에 대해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먹는 문제에 있어서도 남의 양심을 지켜줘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기 때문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나의 행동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그 믿음과 양심의 상처를 받게 된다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할 수 있는 자유함이 주어졌어요. 그렇죠? 우리는 자유하잖아요. 그러나 그 자유함은 나를 위한 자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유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23절과 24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답을 주고 있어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그렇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고 해서 다 유익되는 것은 아니다. 나의 행동을 통해 누군가 불이익을 당할 수 있어요. 믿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다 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고 나만 좋으면 그만이지. 그만인 것이지 덕이 되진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유는 반드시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덕을 세우는 자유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선악과를 탁 세워놓으셨는데 아담과 하와에게 야, 다른 것은 다 먹어, 자유함을 줬어요. 그런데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니, 다른 건 다 따먹을 자유를 주셨는데 왜 선악과를 따먹지 않게 하셨나? 바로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자유함이 뭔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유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다 따먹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를 다해 하지 않는 것, 이게 진짜 자유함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아닌지 따져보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짜 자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 주어진 자유를 이렇게 사용하라고 정리해 줍니다. 32절과 33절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따라합시다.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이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나의 욕심, 나의 욕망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유익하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이렇게 우리가 자유를 사랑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덕을 세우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되게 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영혼을 구원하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언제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언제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 오직 성령 안에 거할 때만 가능해요. 우리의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자유를 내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날마다 자기의 몸을 쳐서 성령께 복종한다고 했어요. 내 몸을 쳐서 복종함으로 나에게 주신 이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길 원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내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쓰는 자유는 자유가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자유가 진짜 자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모두에게 유익되고 덕이 되어서 구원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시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시다. 아멘. 자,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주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길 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게 하소서. 덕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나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사용하는 아버지 낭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덕을 세우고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는 아버지 구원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아버지 참된 자유함을 누리게 하소서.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자유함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승리하는 삶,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 의지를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당신의 종들, 당신의 자녀, 가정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결단할 것은 하나님 오직 성령 안에서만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내 몸을 쳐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 마음을 성령이 차지하시도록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당신의 종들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소서. 내 마음을 성령께서 차지하소서. 내 마음을 다스리소서. 아버지, 내 마음을 하나님 붙잡아 주소서. 아버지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몸을 쳐 복종하게 하시고 아버지 죄, 아버지 내 자유를 아버지 낭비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자유를 쓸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소서. 아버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채워주시고 함께하소서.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셔. 나를 통해 영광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당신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소서. 주님을 기대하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가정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진정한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온 삶을 드리는 진정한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가정을 살리소서. 우리 가정을 회복하소서. 우리 가정에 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정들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의 가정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니 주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 가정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니 주여 다스려 주소서. 임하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주님께서 주인 되심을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굴복되었소. 아버지를 주인으로 날마다 고백하며 주님께 다스림 받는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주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길 원하며 주 안에서 부흥이 일어나길 원하며 영적 각성이 일어나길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하나님, 우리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든든히 서게 하소서. 하나님께 삶을 드리게 하시고 헌신하여 아버지 젊어서부터 쓰임 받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부모 세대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부모로서 든든히 서길 원합니다. 기둥 같은 믿음을 주소서. 본이 되는 믿음을 주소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셔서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서로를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 우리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아버지 서로의 믿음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 세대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쓰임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 세대 하나님 아버지 지치지 않도록 붙잡아 주소서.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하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되 아버지 믿음의 본이 되게 도와주시고 기둥 같은 믿음으로 아버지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 안에서 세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가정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가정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길 원합니다. 믿음의 선한 본이 되게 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족들이 우리 사랑하는 부모 세대를 통해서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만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맡겨진 영혼들과 또 우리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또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를 통해서 그 영혼들 하나님 만나 반드시 구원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우리 가정의 구원과 맡겨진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가족의 구원을 이루어 주소서. 너와 내 가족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가정 가정마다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부모, 형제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편의 믿음을 위해서, 아내의 믿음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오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소서. 반드시 응답하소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가정 가정마다 반드시 구원의 역사가 모든 가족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품게 하신 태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품게 하셨사오니 이 태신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며 주께서 주시는 기회를 따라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반드시 그 하나님 만나게 하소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함께 하소서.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께서 붙여 감동을 주실 때마다 순종하여 아버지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로 우리 각 목장의 목원들, 우리 몸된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목장의 목원들 한 사람도 믿음의 낙오자가 있지 않게 하소서. 우리 어려운 시대 하나님을 더 분명히 체험하는 믿음, 확실한 믿음, 성장하고 성숙하는 믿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삶을 붙잡아 주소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원들의 믿음과 삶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몸된 교회의 지체들 한 영혼도 빠짐없이 생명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성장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확실한 믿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소서. 이 아버지 코로나 시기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소서. 필요한 물질을 공급하시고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자녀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건강을 붙드셔서 우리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세요. 감당할 만한 힘을 주소서. 감당할 은혜를 주소서. 감당할 믿음을 날마다 공급하소서. 감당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일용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소서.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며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의 삶, 나의 믿음, 나의 하나님 아버지 닥친 삶의 문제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여 응답하시고 나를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인 되신 주님께 맡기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의 삶 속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임하여 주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능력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아시죠? 하나님 닥친 삶의 여러 가지 아버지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 맡기고 구하는 기도마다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되 하나님 위로하여 주소서. 마음의 소망을 더하소서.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넘치길 원합니다. 소망이 넘치길 원합니다. 아버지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눈물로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통곡하며 기도하는 제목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주님의 강한 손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버지 주님을 따라가는 삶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 맡겨진 삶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역사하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간구마다 아버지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믿음의 기도 되게 하시고 소망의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하소서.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되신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주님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소서. 나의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소서. 나의 소망, 나의 생명, 나의 능력, 나의 전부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드리오니 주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나의 전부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앞에 아버지 앞에 우리 온 삶을 드리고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아버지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기억합니다.
그들을 향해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소서.
당신이 그렸듯 더 낮은 곳으로
나의 소망이신 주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 주님의 영광, 주님의 능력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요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하나님 아버지 성결하게 하소서.
우리도 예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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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소망, 나의 능력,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맡겨 우리 목사님을 맡기게 주께서 하시고 아버지 기도하시고 말씀하시는 우리 받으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아버지 나의 삶을 회복하시고 나의 소망, 나의 생명, 나의 유일, 나의 최고의 우리 목사님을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님
주님이 우리와
만나게 하소서. 주님 나의 소망, 나의 소망, 나의 유일, 나의 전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아버지, 아버지요, 사랑하는 우리가 나의 소망, 나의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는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한 나의 생명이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맡겨 주여 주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쓰임받게 역사하소서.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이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하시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아버지요.
우리에게 보여주셨네.